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하 사 장, 디모데전서 일 장, 다니엘서 팔 장, 시편 백십육 편. 첫 번째, 열왕기하 사 장 엘리사의 기적과 하나님의 자비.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은 엘리사를 통해 나타난 네 가지 기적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을 보여줍니다. 먼저 한 선지자의 아내가 빚 때문에 두 아들이 종으로 팔리게 되었을 때 엘리사는 그 집에 있는 기름을 모두 부어라 라고 말합니다. 여인이 순종하자 기름이 끊이지 않고 흘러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생계를 이어갑니다. 다음으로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위해 방을 마련해드린 선행에 대해 하나님은 그에게 아들을 주시고 나중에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게 하십니다. 세 번째로 엘리사는 죽음이 있는 국에 밀가루를 던져 독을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보리떡 스무 개로 백 명을 먹이고도 남게 하는 기적을 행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급이 인간의 자원보다 크며 믿음의 순종을 통해 생명이 회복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부족한 자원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풍성한 공급을 경험합니다. 인간의 계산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는 순종의 그릇을 통해 흘러나옵니다. 믿음의 행위는 단순한 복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는 고백입니다. 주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삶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디모데전서 일 장 바른 교훈과 복음의 사명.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은 바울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서론으로 교회의 순수한 복음과 바른 교훈을 지키라는 당부로 시작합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다른 교훈을 가르치며 끝없는 족보와 신화를 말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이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이나 거짓 교사들이 복음을 왜곡하는 행위였습니다. 바울은 율법의 목적이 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임을 밝히며 자신이 과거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지만 하나님의 긍휼로 구원받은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복음의 핵심을 선포하며 디모데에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권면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복음의 중심이 도덕적 교훈이나 종교적 열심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앙의 본질은 그분의 긍휼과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바른 교훈은 사랑과 믿음, 깨끗한 양심 위에 세워집니다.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는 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세 번째, 다니엘서 팔 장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과 마지막 때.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다니엘서 팔 장은 바벨론 통치 말기에 다니엘이 본 또 하나의 상징적 환상입니다. 그는 엘람 지방의 수산궁에서 한 숫양과 숫염소를 봅니다. 숫양은 두 뿔을 가진 메대 바사 제국을, 숫염소는 서쪽에서 날아온 헬라 제국, 즉 알렉산더 대왕을 상징합니다. 숫염소의 큰 뿔이 꺾이고 그 자리에 네 뿔이 세워졌는데 이는 알렉산더 사후 분열된 헬라 왕국을 가리킵니다. 그중 한 뿔에서 작은 뿔이 나와 성소를 더럽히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여 진리를 땅에 던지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는 역사적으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의 성전 모독 사건을 예언한 것이지만 종말론적으로는 장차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이해됩니다. 이 환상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의 모든 제국을 심판하고 완성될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 권력과 제도가 아무리 강해 보여도 하나님의 주권이 궁극적으로 승리함을 믿어야 합니다. 세속 권세는 일시적이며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는 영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종말의 징조 속에서도 진리를 붙잡아야 합니다. 주께서 모든 악의 세력을 무너뜨리실 그날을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시편 백십육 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노래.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백십육 편은 개인이 죽음의 위기에서 건짐을 받은 후 하나님께 드린 감사의 시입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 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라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기로 서원합니다. 시인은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라고 말하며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의 헌신을 다짐합니다. 이 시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순종적 응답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감사로 응답해야 합니다. 구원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감사는 입술의 노래만이 아니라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디모데전서가 시작되므로 디모데전서가 쓰여진 목적을 소개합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젊은 지도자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 지침서입니다. 이 서신의 목적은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며 바른 교훈과 경건의 삶을 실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에는 거짓 교사들이 율법과 족보를 내세워 신앙을 혼란케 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사랑, 믿음, 깨끗한 양심을 중심으로 한 복음적 목회를 강조합니다. 또한 남녀의 역할, 장로와 집사의 자격, 경건 훈련의 중요성, 그리고 재물에 대한 바른 태도를 교훈합니다. 디모데 전서는 교회가 신학적으로 진리를 수호하고 실천적으로 경건한 모범을 세워야 함을 가르치는 목회적 서신서입니다. 감사합니다.